요즘 철의 산행은 아직까지는 생강근 형성이 좀 덜 되어 있고요. 좀 일찍 오른 이런 개체 말고는 아직까지는 생강 덩어리가 좀 어, 웅크리고 있다고 할까요? 어, 조금 더 큰 비가 온다면 이제 칠월 중순 하순경부터는 아, 뜨거울 때 막 이제 이렇게 표토를 뚫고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만은 지금철에는 생강 밭자리를 만나기는 어렵습니다. 아, 산을 올라도 또 조건상 덥고 습하기 때문에 또 힘도 들고요. 그래서 어 제가 지난번에도 입질의 추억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어 산채의 추억, <laughs> 예전에 좋은 개체를 만났던 산을 잠시 잠시 이렇게 올라서 어 밭자리를 확인해 보는 그런 산행을 하고 있는데요. 올 봄에 개화가 됐었죠. 멋진 그 화근도 없이 후발색으로 들어오는 황화를 제가 소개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그 황화 밭자리를 왔더니 이렇게 잎 자태가 아주 어, 남다르죠. 어, 자태가 좋은 난이 한 촉이 잘 자랐습니다. 사실은 이곳에서 제가 해마다 한두 촉씩을 채란해 가는 곳인데 어린 개체들을 제가 이렇게 묻어놓고 덮어놓고 했더니 좀 일찍 탄력을 받아 잘 올라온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 이쪽에도 한 무더기가 남았는데 이쪽은 조금 다른 개체 같습니다. 아, 어, 이것도 서반이 좀 제법 잘 들어있는 까당한, 어, 좋습니다. 잎 자태가 고추 서가지고 아주 좋은 자태인데요. 어, 이 친구보다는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어, 괜찮은 개체 같습니다. 어, 이 친구는 아직은 조금 힘을 덜 받은 상태 같기 때문에 이 친구는 또 가만히 두었다가, 에, 해마다 제가 오는 곳이기 때문에 뭐 다른 분들이 이것을 뭐 데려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별 특징이 없잖아요. <laughs> 에, 저만 아는 난이기 때문에 뭐 다른 사람이 특히 손댈 일은 없을 것 같고, 어, 이 친구만 좀, 어, 인연을 맺어서, 어, 같이 동거해 보도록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상당히 좋습니다. 어, 좋죠? 어, 좋은 개체 만났습니다. 영상 촬영을 할 것이 별로 마땅치 않아서, 어, 촬영용 주인공을 갈망하던 저에게 가뭄의 단비처럼 돌아봐준 친구입니다. 이야, 참나무 그렇게 영지가 아주 엄청나게 대단합니다. 아, 칠월인데도 정말 대단하고요. 이렇게 큽니다. 아, 여기에도 또 이쪽에도 영지 균사체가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야, 이쪽에도, 야, 한마디로 영지 대박입니다.
그런데 이 친구들은 이제 아직 계속 자라는 중이기 때문에 여기 또 균, 균사체가 자라고 있고요. 어, 지금 따기보다는 이 친구도 지금 한참 자라는 중이죠. 어, 제가 이 산을 다시 에, 올 것이기 때문에 좀 더 자란 후에 시월에 에, 자연 건조가 시작되면은 낙엽이 질 때쯤 그때 와서 알차게 <laughs> 수확을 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이 자체가 한 송이 꽃 같지 않습니까? 아, 한여름에 숲에서 피어난 꽃송이 같습니다. 정말 예쁘네요. 대박 영지였습니다. 검은 구름이 장마철임을 말해주고 있고요. 계속해서 탐란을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아, 굉장히 숲이 어둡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 눈물파리, 가미가제 특공대를 연상케 하는 눈물파리들이 마구 눈을 공격하고 <laughs> 있습니다. 몇 마리가 들어가는지 모르겠네요. 어, 여튼 어, 추억 속의 밭자리를 찾아서 어, 이런 계절에 산행을 하고 있습니다. 다소 날씨는 무덥고 후텁지근하긴 합니다만은 또 이렇게 에, 지난해 잘 에, 갈무리해둔 난초들이 에, 성촉에 대해서 이렇게 자라는 모습을 보니까 또 대견스럽기도 하고 뿌듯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상당히 검은 빛의 후육질로 잘 자라는 음, 그런 신화가 발전돼서 나오는 밭자리에 왔는데요. 어, 지난번에 작은 개체들이 이렇게 잘 자라서 지금은 다소 이렇게 에, 좀 힘이, 힘이 없어 보이긴 합니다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응달에서 자란 난치고는 상당히 그, 어, 잎 마무리도 좋고요. 매무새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노수엽으로 바닥 서 있죠. 어, 이런 난초는 어, 분해서 기르면 상당히 발전 가능성이 높은 예, 그런 난으로 자라줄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요. 어, 조금 웃자라긴 했습니다만은 다행스럽게 부엽 속에 묻혀서 잘 자란 모습을 보여줘서 뿌듯하기도 합니다. 어, 이쪽 탐란을 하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제 한쪽들이 막 한쪽짜리 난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여기는 좀 더 서성의 잎으로 연한 빛을 띠고 어, 올라오는 친구가 있어서 어, 다가왔습니다. 훨씬 더 잎 자태가 좋고 연한 서성에 예, 잎, 이 끝에 산말이 살짝 걸쳐 있죠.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 일견에도 어, 범상찮은 아니다. 아, 앞으로 어, 색화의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어, 그런 난으로 보여집니다. 일단 이 자태가 너무 좋아서 이 친구는 어, 좀 같이 물을 먹고 어, 숨을 쉬면서 살아봐야 할 예, 그런 난 같고요. 어, 이쪽에도 지금 어, 생강근들이 막 이제 신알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상당히 좋은 자태로 자라고 있는데 이 친구들은 이제 에, 지금보다는 좀 더 늦은 가을에 에, 다시 만날 것을 약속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다행스럽게 에, 얼어서 죽은 개체도 있고, 어, 이 친구는 어, 제가 찾던 그 품종이 맞네요. 좀 자세히 볼까요? 아, 아, 아주 검은 후육질에 아따고 알아.
아, 아주 검은 후육질에 아주 좋습니다. 이 난의 신화를 본 회원들께서 아, 꼭 생강은 덩어리라도 하나 있으면 좀 갖다 달라 <laughs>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생강은 덩어리가 아니고 뭐 오리지널 원촉이, 예, 겨울에 이제 얼어서 이렇게 죽어 있다가 새순이 나오면서 제 눈에 띈 것 같습니다. 어, 상당히 좋은 개체를 만났습니다. 어, 제가 원하는 개체이기도 하고요. 여튼 그, 어, 아, 여기도 또 있습니다. 아, 이게 보니까 비교적 이른 계절인데, 아, 이 같은 품종이 맞습니다. 아주 후육질에 먹엽으로 잘 발전돼서 나오는 난들이 여기저기 막 군데군데 어, 이렇게 발전을 하고 있네요. 어, 이 중에서 어, 다 가져갈 수는 없고요. 선별해서 아주 똘똘한 친구들로, 건강한 친구들만 한 도촉 어, 어, 같이 살아볼까 합니다. 하여튼 음, 그래도 저에게 실망을 주지 않고 에, 비록 힘은 듭니다만은 어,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 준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어, 산채의 추억 이 탄이었습니다.